누에의 놀라운 변신을 통해 건강과 아름다움을 만나보세요. 누에 관련 다양한 제품들을 지금 바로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HACCP 인증을 받은 국산 누에 분말과 바나바잎, 여주, 돼지감자를 한 번에 동결건조 방식으로 영양 손실 없이 건강하게 섭취하세요. 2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피부 촉촉 광채를 선사하는 누에고치 실크볼 50알. 부드러운 사용감으로 매끈한 피부결을 완성하세요. 7,000원으로 맑고 깨끗한 피부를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누에의 신비로운 변신을 생생하게 담은 관찰 일기. 누에야 뽕잎 줄게 비단실 다오를 만나보세요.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알찬 내용으로 가득하답니다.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물하세요. 2위입니다. 고품질 누에환 골드로 건강하게 진당원 누에환 골드 150g 이 당신의 활력 넘치는 일상을 응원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피부 속부터 빛나는 아름다움 샤인버드 실크볼 비누 3개 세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55% 할인이 적용되어 29,990원에 만나보세요. 진주가루와 누에고치 성분으로 만들어져 촉촉하고 맑은 피부를 선사합니다.